안녕하세요. 이데일리TV 코인 전문가 김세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방송에선 차마 공개하지 못했던 비공개 구간을 아주 솔직하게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에서 파시면 됩니다. 진입가는 현재 채널 하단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구간 108.6K에서 현재 가격 내에서 매집을 진행을 하시면 되겠고요. 목표가는 채널 상단 혹은 매물대 구간인 110.2K에서 110.4K 구간, 손절가는 현재 저점 아니면은 전저점 구간인 106.6K 구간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들어갈 자리와 나올 자리는 정확히 정해져 있고요. 왜 제가 이 구간들을 진입 구간으로서 생각을 하고 있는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어제 설명드렸던 비트코인 시간봉 시나리오에 대해서 상승 채널의 하단부 구간을 터치를 해주고 상승 반전형 캔들 패턴이 나와주게 된다면 진입 구간으로서 가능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어요. 현재 이전 차트에서 십자가형 캔들 패턴 이후에 상승 장악형 캔들 패턴이 등장을 해준 모습이기 때문에 진입 조건을 충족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전 하락 채널 상단부 구간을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상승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현재 관점이 폐기된 상황이에요. 하락 채널의 상단부 구간을 성공적으로 돌파를 해준 모습이었지만 말아내리는 휩소 현상이 나와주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널의 하단 구간은 버텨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직 매수 관점은 유효한 구간이다 라고 설명이 가능하겠습니다. 본인이 이제 매매를 할 때 어떤 관점에 따라서 진입을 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단기적인 매수 관점으로서 접근하실 분들은 현재 구간에서 진입 이후 저점 구간 손절을 타이트하게 잡으셔도 될 것 같고요. 저점 구간 손절을 잡은 이후에 보수적으로 수정된 하락 채널의 상단부 구간 혹은 전고점 매물대 구간, 이 구간을 잡으시게 된다면 손익비상으로도 1대3 정도 나오는 괜찮은 자리라 생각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4시간봉 관점으로서 넘어가서도 설명을 드리자면은 본인이 이제 단기 관점이 아닌 스윙 혹은 뭐 중장기 관점으로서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현재 채널 하단 구간에서 진입은 동일하게 진입을 하셔도 돼요. 하지만 손절 구간을 이제 상승 채널의 하단부 구간을 이탈하고 전저점 매물대 구간을 이탈하는 시점이 추세 전환 가능성 혹은 상승 추세의 모멘텀이 깨졌다라고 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만약 지금 진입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분할 진입을 통해 현재 구간 1차 혹은 그 다음에 전저점 2차, 그 다음에 106.6K 주요 매물대 이탈을 3차 혹은 1차, 2차 이런 식으로 분할 매집을 통해 진입이 가능하다는 점 설명이 가능하겠고요. 나는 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보고 있으시다 혹은 스윙 관점으로 매매를 할 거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손절가의 기준은 106.6K를 잡으시면 된다라는 점도 설명이 가능하겠습니다. 이동평균선을 키고 나서 보게 된다면 현재 정배열인 추세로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중기 추세인 60 이동평균선 구간에서의 반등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단기 관점이 아니라면은 이 60 이동평균선 혹은 올라오는 120 이동평균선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아요.
이동평균선뿐만 아니라 구름대를 키고 나서 보게 된다면 두꺼운 양운 구름대 위쪽 선행스팬 원선 구간에서 가격이 타고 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매도 관점보다는 매수 관점이 유리한 구간이다라는 점 설명이 가능하겠고요. 매도 관점이 유리해지려는 구간 혹은 매도 관점으로서 설명을 드릴 구간이 나와주게 되려면은 적어도 106.6K에 존재하고 있는 이 매물대 구간을 하방으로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 주어야지 매도 관점으로서 접근이 가능하다는 점 설명이 가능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설명드렸었던 보조지표의 반향성 같은 경우에는 약간 해소된 모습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제가 과매수 구간을 이탈하는 현상이 나와주어야지 하락 시그널이 유효하다 혹은 상승 관점이 깨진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지금은 뭐 stochastic 같은 경우 divergence의 신뢰도가 높진 않지만 하락 divergence를 형성을 하고 가격이 빠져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장기 K선의 입선의 기울기도 상방 기울기에서 하방 기울기로 전환된 모습이기 때문에 현재는 단기 조정 가능성 정도를 시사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단기 조정의 가능성은 60이동 평균선 구간까지 조정이 나와줄 수 있으니 매수 관점으로서 접근하실 분들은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 대한 내용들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4시간봉 기준 상승 채널의 하단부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준 모습이기 때문에 단기 관점으로서 접근을 하실 분들은 저점 손절 잡고 하락 채널의 상단부 구간까지 목표가를 설정을 하시고 진입하기에 손익비가 괜찮은 구간이다 라고 설명이 가능하겠고요. 다만 중장기 관점으로서 접근을 하실 분들께서는 현재 4시간봉의 보조지표 형태상 단기 조정의 형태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요. 단기 중기가 하락 divergence 형성을 하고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다음 지지선 구간인 62동 평균선 구간까지는 단기 조정 형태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현재 저점의 손절을 잡을 것이 아니라 상승 채널 이탈 그리고 매물대 이탈로 추세 전환 가능성을 시사하는 형태인 106.6K 구간에다가 손절가를 설정을 하셔야 된다는 점 설명이 가능하겠고요. 동일하게 목표가 구간은 하락 채널의 상단 및 전고점 구간 매물대 구간인 110K에서 110.4K 구간을 잡으시면 되는데, 110.4K 구간을 성공적으로 돌파를 해주는 현상이 나와주게 된다면 전고점 구간인 최고점 구간 112K 구간까지도 가격이 상승 형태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 참고하셔서 많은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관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요. 뭐 첫 번째 작도, 두 번째 이동평균선, 세 번째 보조지표의 형태를 다 종합을 해서 분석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 이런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고 무작정 진입한다면 단타는커녕 수익은커녕 멘탈만 탈탈 털리게 되고요. 오늘 알려드린 타점들 방송에선 공개 못하는 타점들입니다. 왜냐고요? 코인캠퍼스 방에서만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핵심 포인트들이기 때문이고요. 진짜 매매하고 싶다, 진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고정 댓글에 있는 코인캠퍼스 매니저님께 입장 문의해 주시고 준비된 사람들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데일리TV 김세윤이었고요. 시장엔 언제나 기회가 있지만 그걸 잡는 건 준비된 사람들입니다. 그럼 코인캠퍼스 방에서 뵙도록 하겠고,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